안녕하세요, 유태건입니다. 오늘은 매매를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막판에 엘비세미콘 매매하다가 오버해서 넘겼고요. 장중 매매도 보면 신풍제약 매매 좀 계속 했었고요. 케이피엠테크도 오늘 4,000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서 오전장에 수익 내고 오후장에도 해볼까 하다가 내일 하려고 참았는데 오후장에도 한번 수익이 나네요. 이런 급등주들의 급락 타이밍에서 단타하는 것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HLB생명과학도 단타를 한번 하고 나왔고요. 아침에 매매를 했죠. SK이노베이션 우선주도 매매를 한번 했는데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요. 한 번 더 했어도 수익은 나왔겠다 싶습니다. 이때 한번 하고 나왔습니다. YG엔터도 매매를 좀 했었고요. 오늘 YG엔터 계속 보다가 매매 시도해봤고 이때 한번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엔터주들 2차전지 이렇게 강했고 5G 또 반도체 쪽도 강한 흐름입니다. 바이오나 제약 이쪽은 요미마이크처럼 강한 종목도 있지만 급락이 나온 이후에 반등 매매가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도 장중 매매 해볼 건데 지금 추석이 얼마 안 남았죠. 내일 마지막 거래일이고 추석인데 거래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지수는 올라왔지만 추석 전이라서 거래가 좀 뜸하고 단타가 그만큼 좀 빨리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팔지 못하면 밀리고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내일도 매수가에 못 샀다면 기다렸다가 매수가가 올 때 사거나 혹은 다른 종목으로 매매하길 바랍니다. 매매가 빨리빨리 진행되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오늘 수급주가 오랜만에 한 게 나왔습니다. 엘비세미콘인데 이 종목은 이제 제가 중장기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은 있죠. 그래서 이때부터 말씀드려서 10,000원 이하 한번 사서 중장기 해볼 만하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 수급이 들어오면서 양봉으로 잘 마감했습니다. 아직 거래가 안 터지고 있죠. 거래가 터져야 이때처럼 한 20% 정도 양봉이 나올 수 있는데 내일 거래가 터지는지를 잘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단 오늘 오버나이트 한 종목은 엘비세미콘이고요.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장중 무료 방송 있고요. 유튜브에서 태건TV 검색 후에 들어오면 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